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일 저녁에 이렇게 예배를, 예배를 드리러 오신 모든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전하기 전에 광고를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어, 담임 목사님의 외조모께서 어제 소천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삼 부 예배 후에 전라도 광주로 내려가셨습니다. 특별히 장래 일정을 위해서 또 유가족을 위해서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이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에 다이애나라는 왕세자비가 있었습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이분이 돌아가신 지 벌써 이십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다이애나가 유명해진 것은 영국의 왕세자와 결혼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유치원 선생님을 하는 백작 지방의 세 번째 딸로, 딸, 딸로 태어나 세계에서도 알려지는 결혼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대의 신데렐라라고 불렸던 분이 바로 이 다이애나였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인생은 화려한 것처럼 보였지만 다이애나의 인생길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을 보면 여섯 살 때 어머니가 부자 사업가를 따라 가버렸습니다. 부모로부터 버림받았다라는 이 상처와 분노가 이후 평생 다이애나를 잡고 있었습니다. 마음 깊이 공허함과 고독감이 생긴 거죠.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고독과 목마름에 늘 힘들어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 당시 찰스 왕세자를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만 결혼 생활도 순조롭지 않았습니다. 찰스 왕세자는 결혼하기 전부터 좋아하던 여인과 결혼한 후에도 계속해서 관계를 이어갔던 겁니다. 결국 불륜 때문에 이혼하게 됩니다. 다이애나는 결혼 생활 내내 남편에게 버림받았다라는 이런 고독과 목마름 때문에 대리만족을 채우려고 합니다. 세상적인 것에 여기저기 매달렸습니다. 그리고는 머리, 뭐 손질, 의상 등 외모에 엄청난, 엄청난 열정, 열정과 돈을 쏟아 부었습니다. 그리고도 자기 마음의 그 공허함을 채우지 못해 무려 자살 시도도 여러 번 했습니다. 거식 중에 시달리고 그러다가 우리가 알듯이 비참하게 최후를 맞습니다.
이집트 거부와, 거부의 아들과 벤츠를 타고 가다가 추격하는 파파라치를 통해 피해 중앙분리대 벽을 박는 큰 사고가 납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때 다이애나의 나이가 서른여섯 살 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고독과 목마름은 꼭 이 다이애나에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 옛날 이천 년 전에도 이미 있었던 일입니다. 오늘 성경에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사마리아 땅 수가에 사는 여인입니다. 성경은 이 여인의 이름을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여인의 그 마음속에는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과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걸 달리기 위해 아주 복잡한 남자 관계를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여섯 번째 남자를 만나고 살고 있는데 또 언제 헤어질지 모르는 그런 기구한 운명에 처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고독과 목마름의 원인이 뭘까요? 사실 이 갈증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원래 우리 인간은, 우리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도록 처음부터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왜냐? 우리를, 나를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마치 물고기가 물속에 살아야 하듯이 물고기는 물속, 물 밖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인생들은 여러 가지 증상들을 드러냅니다. 극단적인 쾌락 추구, 또 물질에 대한 지나친 집착, 취미나 오락, 수준을 넘어서서 중독에 빠지는 것들, 이런 것들이 사실 더 깊이 들여다보면 영적인 문제와 맞물려 있습니다. 이 고독과 목마름은 수가성 여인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서 더 크게, 더 깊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만남의 중요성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누구를 간절히 만나야 할까요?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만남이 중요합니다. 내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면 나의 삶이 변합니다. 생각이 변하게 되고 우선순위가 변하게 됩니다. 추구하는 것이 변합니다. 의지하는 것이 변합니다. 무엇보다 내 마음의 공허함, 공허함을, 목마름을 채울, 채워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어떻게 만날 수 있나요? 하나님은 나를 찾아오셔서 만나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의 시간적 배경은 대낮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여섯 시쯤은 우리 시간으로 낮 열두 시쯤을 말합니다. 열두 시면 중동 사람들은 아무도 움직이지 않는 시간입니다. 사람들은 낮, 낮잠을 자거나 다 그늘에 들어가 있지 햇빛 때문에 더위 때문에 다닐 수 없는 시간입니다. 근데 이 여인은 아무도 사람이 나타나지 않는 그 시간에 우물에 물을 길러 온 겁니다. 당시는 여인들이 물을 길렀습니다. 그래서 우물가에 여인들이 모여 있고 거기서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구약 말씀을 보면 모세도 십보라를 우물가에서 만났고 아브라함의 종도 리브가를 우물가에서 만났습니다. 근데 그런 사건이 일어나는 것은 보통 아침 일찍이거나 아니면 저녁에 해질 무렵이 되어서입니다. 낮에는 여인들이 물을 기르기에 도저히 엄두가 안 나는 시간입니다. 그 더위에 물동이를 가, 가, 지고 가는 것도 불가능할 정도로 힘든 일인데 이 여인이 등장합니다. 왜 그랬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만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여인의 마음에는 부끄러움, 수치스러움 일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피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멀리에서 이 여인이 예수님을 봤을 때 정말 마음이 힘들었, 힘들었을 겁니다. 왜 이 시간에, 왜 이 대낮에 사람이 거기 있어? 이런 생각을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아주 놀라운 우물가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여인을 만나 물을 좀 달라 먼저 말을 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여인을 찾아가십니다. 우리는 이 물을 달라 한 장면을 보고 그냥 읽고 쉽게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그 당시의 관습으로는 충격적인 일입니다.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에게 말을 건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특히 남자가 그 당시에 여자에게, 그것도 낯선 여자에게 말을 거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남편도 부인에게 말을 잘 안 하던 때입니다. 자기 부인한테도 말을 잘 안 하던 때인데 다른 여인한테 말을 건다는 것은 있을 수 없었습니다. 이 여자도 깜짝 놀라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여인이 대답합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여인 입장에서도 매우 충격적이었다는 겁니다. 아니, 사마리아 남자도 나한테 말을 걸 일이 없는데 더구나 유대 남자가, 유대인 남자가 나한테 말을 건다는 게 이게 있을 법이나 한 일이냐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단순한 한 장면 속에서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들이 누구를 만나고 누구를 상종하고 사는지에 한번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주님을 따르는 우리의 발걸음은 어떤 사람을, 어떤 사람과 만나는 발걸음입니까? 어떻게 보면 그 만남이 우리의 복음의 반경을 결정하는 것이 됩니다. 예수님은 성육신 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오신 분입니다. 그분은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어떤 고정관념도 틀에도 묶이지 않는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은 참 다릅니다. 우리는 세리나 기생이나 이런 사람들을 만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누구를 만나든 상관치 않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누구도 변함없이 만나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당시 유대인이라면 그 누구도 만나러 가지 않았던 사마리아 사람을 만난 것도 놀라운 일인데 여인에게 말을 했다는 것, 만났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이 여인은 찾아가지 않으면 누구도 만날 수 없는 여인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발로 올 수 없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먼저 자기 발로 찾아가셨고 먼저 말을 걸 수 없는 사람에게 말을 먼저 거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게 사랑하는, 사랑하는 모습, 우리가 느끼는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사랑은 자기를 벗어나서 상대방에게 다가가는 행동이란 말입니다. 나 자신에게 머물러 있어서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복음이 내 안에 머물러만 있다면 복음이 무슨 복음이겠습니까? 복음은 나를 통해서 전해져야 하는 것이고, 복음이 전해지기 위해서 나의 반경에 머물러 있지 않고 누구에게나 다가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다가가지 않으면 복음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벗어버리고 그 여자에게 다가가셨습니다. 만나주셨습니다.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사건이 복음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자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은 여인을 만나주시고 변화시켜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 안에 있는 더 깊은 고독과 목마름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에게 하나님의 선물과 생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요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에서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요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아멘. 여인이 내가 누군지를 알았더라면 하나님의 선물을 구했을 것이고 내게 생수를 구하였을 것이다. 사실 이 여인은 사람을 만나는 것도 힘들고 어려워하고 피하려고 이 더운 낮 시간에 물동이를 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목마르지 않는 물을 준다고 하니까 그 내용과 뜻을 정확하게 알지는 못했지만 여인 입장에서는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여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바로 말합니다. 너의 남편을 데려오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이 여자는 자기 치부가 드러날까봐 자기는 남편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이야기합니다. 너가 다섯 남자와 지금까지 살았지만 그 사람도 너의 남편이 아니고 지금 여섯 번째 남자를 만나 살고 있지만 그 남자도 너의 남편이 아니니까 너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맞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가장 아픈 부분을 건드린 겁니다. 그 여인이 이렇게 숨어서 다니는 이유를 그냥 말해버린 거죠. 그런데 이것을 더 노골적으로 표현을 한다면 예수님은 그 여인의 죄를 지적한 것입니다. 죄를 덮어둔 채로는 어떤 것도 예수님과의 만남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를 해야 합니다. 회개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인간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정말 목마른 고독과 허무에 시달리는 이 여인에게 주고 싶었던 그 하나님의 선물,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생수, 이것을 주기 위해서는 죄를 터치하지 않고는, 해결하지 않고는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좋은 삶을 꿈꾸고 행복을 갈망하는데 왜 실제로 그렇게 사는 사람이 많지 않을까요? 통계적으로 수치를 보았을 때 우리의 사정은 전보다 훨씬, 훨씬 더 좋아졌는데 말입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상황과 환경이 좋지가 않아서 그런 것일까요? 그러면 정말 상황이 좋아지고 환경이 나아지면 우리는 만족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작가 오스카 와일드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두 가지 비극이 있는데 첫째 하나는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비극이고 둘째 원하는 것을 얻는 비극인데 그 다음에 재미있는 말을 했습니다. 근데 이 둘 가운데 더 고약한 비극은 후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원하는 것을 손에, 손에 얻고 나면 대부분은 실망합니다. 막 뭔가 모자라서 추구하고 갈망할 때가 낫지 손에 넣어보면 별것 아닙니다. 소득이 오만 불, 육만 불 넘어가는 선진국들이 자살률이 높습니다. 우리나라도 높죠. 그럼 우린 왜 행복하지 못할까요? 상황이 개선되고 전보다 훨씬 나아졌는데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이유가 무엇일까요? 큰 차만 타면, 더 큰 집에 가면 나아질까요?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죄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진짜 생수를 구하는 이 여인의 예민한 부분을 터치하면서 너의 남편을 데려오라, 그리고 그의 죄를 들춰낸 것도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근데 사실 이 땅에 죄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마음속에 끊임없이 채워지지 않는 갈망하는 죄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도 어쩌면 말씀에 등장하는 이 여인처럼 죄가 가득할지 모릅니다. 이 여인과 같이 다섯 남자, 여섯 남자를 데리고 살아가는 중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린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게임 하다가 저 게임 하고 다섯 번째 게임 마치고 여섯 번째 게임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우리는 다 각자 우리의 필요를 채우고 목마름을 채우고 우리의 성공 욕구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내 재능이나 내 생각이나 내 노력을 통해서 마치 이 여자가 남자를 바꾸듯 우리는 대상을 바꾸어가면서 끊임없이 우리를 충족시키고자 살아가는 그런 불완전한, 불만족스러운, 불편이 가득한 그런 존재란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유독 사마리아 땅의 한 여인을 찾아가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를 찾아오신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 사마리아 여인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처음에 예수님께 어떻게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에게 말을 겁니까? 남자가 여자에게 말을 겁니까? 무덤덤하게 냉소적으로 이야기를 했던 그 여인이 이제는 완전히 변화가 됩니다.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 뻥 뚫린 그 가슴에 하나님의 선물을 가득 채워 기쁨으로 달려갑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물덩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게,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아멘. 이 여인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 너무 행복해졌습니다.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자기 죄를 고백하고 해결하고 나니 부끄러운 줄도 모릅니다. 물덩이를 버려두고 자기 삶을, 자기 과거를 낱낱이 알고 있는 동네로 뛰어들어가서 모든 사람에게 전합니다. 내가 만났던 사람을 만나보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 계시고 나를 찾아와 주십니다. 만나 주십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마음의 문을 열어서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을 구하고 있는가입니다. 하나님을 영접하고 있는가입니다. 하나님은 어느 누구보다 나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나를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여인을 기다렸습니다. 끝까지 기다렸습니다. 오늘 사 장 말씀을 끝까지 읽으시면 예수님과 여인의 대화가 계속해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인의 이야기를 질문을 듣고 답해 주십니다. 처음에는 이 여인이 가장 잘 알고 관심이 맞는 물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뜬금없이 예배를 이야기를 했죠. 예수님께서는 예배에 관해서도 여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은 여인의 마음이 열리는 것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그 누구보다도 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지지 않으면 안 되는 존재입니다. 다만 이것을 인정하고 살 것인가, 모르고 살 것인가, 받아들일 것인가, 끝까지 고집을 피워서 그냥 부정할 것인가, 거부할 것인가, 이 차이뿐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 나에게 어려운 일이 부딪히면 나의 갈망이, 목마름이 채워지지 않았을 때 내 마음속에 뭔가 비어있는 것들이 세상의 것들로 아무리 해도 채워지지 않을 때 갑자기 어? 오늘 한번 교회 가볼까? 오늘 한번 예배 드려볼까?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물고기가 물속에서밖에 살 수 없는 것처럼 사람도 내 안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나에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만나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믿는 사람은 그 기쁨이, 그 감사가, 그 은혜가 내 안에만 있지 않고 나의 가정에게, 나의 자녀에게, 나의 이웃에게 흘러넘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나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선물을 계속해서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내 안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게 사랑하는 자들에게 그 선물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삶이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쁨이 넘칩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합니다. 나의 교만함, 내 생각, 고집이 다 꺾입니다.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갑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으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